네, 안녕하세요. 성아입니다. 당근님들 안녕하세요. 유튜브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눌러주시고요.
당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성아의 시 하나, 노래 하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수요일이네요. 수요일은 뭐 할까? 소시 마시는 날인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합니다. 점검의 날이라고. 저는 제 몸, 제 생각에 젖어 있는 모든 것을 점검하는 날. 수요일은요. 왜? 주말을 위해서. 딱 반이잖아요. 월화수, 목금토. 딱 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수요일날 하루 정도는 좀 쉬어주고, 그 다음에 목요일은 목이 타서 먹는 날인데 내일 메토를 하겠죠. <laughs> 목이 타서 먹는 날. 근데 오늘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수요일 얘기를 하겠습니다. 수요일은요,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한 게, 제가 신체가 나빠질 수도 있잖아요. 모든 면에서 컨디션은 모든 하루하루가 다르긴 합니다. 그래도 그 점검하는 시간이 제일 좋은 날이지 않을까. 제 생각 정리, 그리고 몸속에 있는 모든 해독 같은 정리, 뭐 이런 게. 왜냐하면 월요일, 화요일은, 월요일은 짜증나는 날이잖아요. 월요일은 일하기, 일요일 날 있기 때문에 일하기 싫은 날. 그냥 화요일은 조금 이제 정리하면, 화요일은 처음 이제 정리하면서 차츰차츰 정리해 나가는 시간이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체중 점검하는 날이고, 목요일은 목 타서 또 술을 한잔 할 수도 있지만 목이 타니까 물도 마시고 술도 먹고 뭐 이러겠죠. 그러니까 오늘, 그건 내일이고, 오늘은 모든 점검을 해서 내일 신나게 마시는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laughs> 술로 따지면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글을 하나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글 하나 가져왔는데, 오늘은 무슨 글이냐? 혼자가 아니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저는 이때까지 혼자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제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한테 너무 많이 좀 딘 것도 많고, 사람한테 뛰다 보니까 사람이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많이 사람이 싫어할 수도, 싫어하지 말라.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싫어하지 말랬잖아요. 그 노력을 여러분도 해보셨는가요? 결국은요, 그리고 돈 때문입니다. 돈 때문에. 돈의 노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은 돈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돈으로는 또 사랑을 살 수도 없거든요. 사람을 살 수도 없고 사랑을 살 수가 없어요. 사람은 사되 <laughs> 사랑을 살 수가 없다. 그 말이 맞겠네요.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은, 그 전에 너무 많이 뛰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 저한테 뭐 친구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배신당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고, 여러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다. 가족 외에는 아무도 믿을 사람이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생각을 바꾸기로 했어요. 자, 오늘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혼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라는 글을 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자, 예. 혼자가 아니야. 인생은 혼자라고 생각했다. 아무도 나를 대신해 주진 않는다고. 하지만 돌이켜보면 내 주위엔 항상 좋은 사람들이 있었다. 힘들 때 전화하면 나를 위로해주던 친구, 외로운 날 기꺼이 함께 술 한잔 기울여주던 친구. 아, 발음이 어렵군요. <laughs> 항상 뒤에서 날 응원해주던 가족들, 슬플 때 위로가 되어주고 힘들 때 그늘이 되어주었던 사람들, 그런 그들을 보며 더 이상 인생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다. 그들이 나를 대신해 살아줄 수는 없겠지만 함께 발 맞춰 걸어주고 이들이 항상 내 곁에 있었다고. 맞습니다. 오늘은 이 글을 읽고 제가 그렇게 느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그런 말을 한 거고요. 모임에서나 유튜브에서나 뭐 친구들 만나거나 이렇게 하면 항상 곁에 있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생각을 달리 했고요. 그렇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 당근님들하고 유튜브님들, 당근님하고 유튜브님 음악 듣고 싶은 곡이 딱 한 곡 있어요. 제 혼자 들으지만 같이 들으려고요. 왜? 제 주제가 뭐라고요? 성아의 시 하나 노래 하나. 맞죠? 자, 오늘 노래는요, 김보경 씨 노래입니다. 김보경 가수 노래인데 혼자라고 생각 말기. 이거 학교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곡이죠. 자, 듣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곰돌이 얼굴 인사하시고 갑니다.
지치지 않기, 포기하지 않기, 어떤 힘든 일에도 늘 이기기. 너무 힘들 때, 너무 지칠 때, 내가 너의 뒤에서 나의 등을 내줄게. 언제라도 너의 짐을 내려놓아도 된다고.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울지 말기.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네가 나의 등에 기대 세상에서 버틴다면 넌 내게 멋진 꿈을 준 거야. 성급하게는 생각하지 말기. 정말 잠이 올 때면 그 자리에 기대어 너무 지친 네 몸을 잠시라도 쉬게 해줘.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울지 말기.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햇살이 참 좋은 날에, 그런 날에 하루라도 또 다른 우리가 되어볼까. 오늘과 다른 내일을 기대하며 멈춰설 수는 없어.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울지 말기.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네가 나의 등에 기대 세상에서 버틴다면 넌 나의 지지 않는 꿈을 준 거야. 우리라는 건 네가 힘이 들 때에 같이 아파하는 것.
당근.